이것은 제가 자가정비를 하면서 모은 폐 엔진 오일인데요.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. 폐 엔진 오일을 동네 카센터에 가져다 주면 뭐 공짜로 버릴 수 있다, 뭐 받아주는 경우가 있다. 직접 실험을 한번 해볼 겁니다. 일단 가까운 동네 센터부터 가볼 거고요. 옆 동네에도 자동차 공업사가 되게 많거든요. 한번 돌아볼게요. 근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갖다 주면 <laughs> 욕먹을 것 같아가지고 이것을 소분해가지고 한번 가져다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바닥에 떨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배변 패드를 깔아줄 거고요. 빈통입니다. 광고주님들 이거 보시면 제 오일이나 협찬 좀 부탁. 자, 오일 같은 거 만질 때 그냥 고무장갑 쓰면은 좀 미끄덩거리니까 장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목장갑. 이걸로 이렇게 퍼서 소분해서 나눠 가져갈게요. 자, 두 통. 이게 나누는 게 일인데? 자, 마지막 통까지 완료했습니다. 자, 이제 출발해 볼게요.
준비한 오일통을 가지고 이동합니다. 트렁크를 열어야 되는데 손이 없네. 이십육 년식은 전동 트렁크 부탁드려요. 아, 그럼 차값이 천만 원 넘어갈래나? <laughs> 참. 요즘 쿼터급 스쿠터를 팔백만 원 주고 사고 있습니다. 가격도 오르고 물가도 오르는데 왜 우리 월급만 안 오르는지 참.
출발합니다. 자, 일단은 동네 카센터부터 한번 가볼게요. 어, 복권방. 자, 이렇게. 어, 주무시는데? 아, 안녕하세요. 카센터 사장님.
뭐야, 안 계세요?
아, 주무시는 거, 아, 예, 예. 안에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예. 아, 주무, 주무시는 거죠?
사장님이요.
아, 예, 주무시는 것 같아서.
아니, 깨우면 돼요.
아, 이, 이게 폐엔진 오일을 조금 부탁드리고, 그, 좀 버려도 되는지 해가지고 좀 깨우기는 죄송스러워가지고. <laughs> 아니, 뭐 돈, 돈 되는 손님도 아닌데. <laughs> 다음에 올게요, 그냥. 자, 일단은 거절은 아니고 지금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제가 깨우기가 좀 죄송스러워서, 예, 다음 곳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안 돼, 안 될 것 같아요, 저기는. 예. 어, 뭐 좀 옮기, 옮길까요?
아니요. 여기
아, 저 다름이 아니라 엔진오일 교체하고 한 일 리터 정도 폐오일 나왔는데 혹시 좀 사장님한테 부탁드리고 버릴 수 있나 해서 통에 가져왔어요, 통에.
갖고 왔어요? 그렇죠.
아, 괜찮아요? 아, 예, 감사합니다, 사장님. 예, 예. 자, 요거 하고. 근데 이거 좀 가져오면 싫어하지 않아요, 사장님?
이거 뭔데요?
음료수.
아, 이거
아, 예, 예, 이거 넣, 넣어드릴게요. 근데 이거 좀 가져오면 좀 싫어하시지 않아요?
괜찮아요.
괜찮아요? <laughs> 그래요? 한두 통 정도는 괜찮죠?
예, 예.
아, 예. 감사합니다. 그러면 다음, 다음 달에나 한번 또 오겠습니다. 예. 예. 사장님 고맙습니다. 예. 첫 번째 센터로 갔는데 지금 사장님께서 굉장히 잘 받아주셨거든요. 자, 다음 곳으로 한번 또 이동해 볼게요. 이번에는 아예 그냥 대놓고 가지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
자, 안녕하세요. 자, 안녕하세요. 바쁘세요? 예, 아니, 뭐 좀 말씀 좀 드리려고. 이거 제가 그 오토바이 엔진오일 교체하고 오일이 조금 폐오일이 나왔거든요. 혹시 이거를 좀 뭐 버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버리시는 방법이 어딨어요. 그냥 여기다 갖다 놓고 버리셔야지 내가.
아니, 뭐 소량 정도는 동네 카센터에 이렇게 드리면 뭐 또 받아주는 경우가 있다 해갖고 한번 와봤거든요.
원래 그거 안 되는 거거든요. 원래 폐유나 나가는 거가 똑같아야 되지 틀리면 안 되는 거니까 원래는 안 되는 겁니다.
아, 네네. 아, 아, 그래요?
일단 놓으세요.
아, 그래요? 이거 놓, 놓고 가도 될까요, 사장님?
놓으세요.
네. 사장님 바쁘신데 죄송해요. 이거 마실 건데 여기 좀 놓고 갈게요. 자, 제가 지금 두 군데를 갔는데 어, 일단 두 군데 다 받아주셨거든요. 근데 이제 한 군데는 그냥 아, 가져와 하셨고, 한 군데는 아, 얘 뭐지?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어쨌든 뭐 받아주시긴 하셨습니다. 근데 왜 친한 센터 가서 버리라고 하는지 조금 알 것 같아요. 그 지금 준비한 오일이 이제 두 통 남았거든요. 네 통인데 실험을 좀 많이 해야 되니까 제가 일단 통을 드리지 않고 가서 이제 버려도 되는지만 한번 여쭤볼게요. 네. 아, 사장님 안녕하세요. 자, 바쁘신데 죄송합니다. 말씀 좀 여쭤보려고요. 제가 그 스쿠터, 스쿠터 오토바이 그 자가정비를 해서 엔진 오일이, 폐오일이 좀 집에 남은 게 있는데, 예, 그거 혹시 좀 가져오면은,
예? 아, 폐오일? 오일은 이제 폐통에 버리면 되니까 가져가요.
아, 그래요, 사장님? 뭐 한 이 리터 통 두 개 상관없어요.
상관없어, 상관없어.
근데 보통 센터에서 그런 거 이제 가져온다 하면은 별로 안 좋아하지 않아요? 돈 내고 버리셔야 될 수도 있으니까.
그러진 않아. 원래는 돈 받고 버려요.
아, 그래요? 사장님은 돈 내고 버리시는 거죠?
아니, 돈 받고 버리는 다 그래.
아, 받고 버리세요?
더, 다 받고 버려요. 그게 또, 돈 내고 버린다는 건 거짓말이에요.
아, 그래요? 음, 아, 그래요?
대한민국에서 오일 버릴 때 돈 내고 버린 데는 한 군데도 없어.
아, 진짜요?
치워간 만큼 양을 갖다 계산해서 폐유값도 좀 받아.
음. 폐유를 또 다른 데서 뭐 쓰기도 하나요? 왜 예를 들어 뭐,
여러 가지로 이제 그 쓰는 거지. 저기 뭐 짬뽕이 돼 있으니까 그 유수분리 장치 넣어가지고 돌리면 오일만 따로 나오거든.
예, 예, 예. 아, 그래 또 재활용하고 쓰고 그러군요.
뭐 어디다 제한하는지 나는 모르지. 내가 안 해봤으니까.
아, 그래요?
근데 자주 쓴다고는 알고 있어.
예, 고맙습니다. 자, 지금 세 군데를 돌았잖아요. 근데 세 군데 다 일단은 오케이를 하셨고, 심지어 방금 갔다 온 데는 사장님이 아, 뭐 돈 내고 돈 받고 버리는 거니까 뭐 그냥 가져와라. 어, 사장님 저 이십 리터 있는데 괜찮으세요? 가져와도 돼요? 하니까 일단 오케이 하셨어요. 가져오라 하셨어요. 네. 자, 이제 동네 센터는 충분히 알아봤고, 어, 뭐 기아 자동차나 현대자동차, 블루핸즈, 좀 약간 메이저 센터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과연?
어, 사장님 안녕하세요. 예. 저 말씀 좀 여쭤보려고. 네네네. 아, 예. 사장님, 제가 그 오토바이 자가정비 하면서 엔진 오일을 집에서 교체를 했는데 오일, 폐오일이 한 일 리터 정도 나왔거든요.
예. 예, 예. 예.
혹시 어, 사장님 말씀드려 좀 드려도 될까요?
줘요, 버려주세요. 예, 줘요, 줘요.
아, 그래요? 어휴. 아, 이거 드리면 막 싫어한다 그래가지고 욕 먹을까봐.
아, 아니, 아니, 됐어요.
괜찮으세요?
손 필요 없어.
네네네. 근데 막 한 막 이, 삼 리터씩 갖고 오면은 싫어하실 수도 있죠.
아니, 아니, 가져.
<laughs> 괜찮아요?
예, 버려, 버려드릴 테니까 가져.
아, 예, 이거 백 퍼센트 엔진 오일이라, 폐엔진 오일이라. 예, 감사합니다.
그 이물질만, 냉각수 같은 거 물만 안 섞이면 상관.
네네네, 그냥 다 오일이에요. 네, 고맙습니다.
예, 가져, 가져. 예, 예.
네. 아, 우리 동네 인심이 너무 좋은데? 기아 오토케어 성공. 자, 다음은 벤츠 매장을 한번 뚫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어디 벤츠 비엠더블유가 있어. <laughs> 비엠더블유 한번 뚫어볼게요.
야, 만만아, 진짜 여기까지 왔다고? 여기 동네 센터 아니야. <laughs>
여기 뒤로 가면 카센터 있어요? 아, 일로 가면 돼요? 네, 감사합니다. 정문으로 들어왔는데 아, 뒷문으로 다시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. <laughs> 여기 아, 공업사가 있을 거야 내가 알기로는. 안녕하세요. 그 제가 그 자가정비를 했는데 네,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면 되나?
밑으로 내려가셔봐요. 네.
지하 일 층입니다.
저기 한번 밖에 나가봐도 되나? 안녕하세요. 저 뭐 좀 여쭤볼게요. 여기 혹시 카센터 업무도 보시는 거예요?
비엠더블유 수리만 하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.
그 제가 집에서 스쿠터 엔진 오일을 교체했는데 폐엔진 오일이 한 일 리터 정도 남았거든요.
네. 네.
근데 이거를 센터에서 좀 뭐 받아주는 데가 있다 해서 혹시 여기에다 이렇게 폐 엔진 오일이에요.
아, 폐엔진.
근데 버릴 데가 없어서.
그 지하 이 층에 그 드레인통에 그 엔진을 버릴 수 있나? 아,
아, 그래요? 이거, 이거 좀, 예, 깨끗해요, 깨끗해요.
아, 네, 네. <laughs> 그냥 여기, 여기 드시면, 알겠어, 고마워.
예, 예, 예. 예.
저희 따로 수거하는 게 있어서 <laughs> 보내드릴게요.
아, 그래요? 네, 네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아, 예. 이렇게 오는 사람 없죠? 이거 주...
네, 처음이요.
아, 그래요? 예, 감사, 감사합니다. 예. 아, 예, 예.
감사합니다.
오케이, 엔진오일 네 통 다 처리했습니다. 예.
이렇게 해서 카센터에 폐오일 가져가기 컨텐츠를 해봤습니다. 여러 군데 가봤지만 다들 유하게 받아주시는 편이었고요. 시청자분들도 차량, 바이크, 자가정비 이후 모아놓은 폐오일이 있다면 집 근처 카센터에 양해를 구하고 가져가봐도 좋을 것 같네요. 단 냉각수 같은 액체가 섞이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받아주시는 분들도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과 같이 평소에 좀 궁금했는데 직접 하기는 좀 꺼려졌던 그런 컨텐츠들이 있으면 댓글로 추천 부탁드려요. 제가 직접 해보겠습니다. 멤버십으로 커피 사주신 구독자님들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